그래프를 이제 인수분해해서 이 미분해서 그리는 법을 알았어요. 그럼 삼차 함수의 그래프가 몇 개냐 라고 하면 세 개입니다. 사차 함수 그래프가 몇 개냐면 네 개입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비율에 대해서 알아야 되거든요. 제가 이거부터 하는 이유는 그걸 알고 가면은 그래프가 훨씬 수월해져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쪽에 오래 걸리는 거는 다른 데를 이렇게 기본기를 문제를 안 풀고, 제가 원래 방식이 뭡니까? 문제 풀면서 개념을 정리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보다도 기본 개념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개념을 잡고 가야 돼요, 여러분들. 그죠? 자, 그래프 그리는 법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미분해서 그리는 법, 그 다음에 인수분해해서 그리는 법. 근데 이게 둘 다 할 줄 알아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사차 함수를 그릴 때 삼차 함수를 인수분해해서 그리고 그게 이제 위아래를 보고선 그려야 되거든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가지고 어, 둘 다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왠지 불안하다. 자, 그럼 여러분들 봅니다. 자, 삼차 함수부터 할게요. 삼차 함수. 삼차 함수는 저는 이제 그 이거 여기 적고서 여러분 쓸 수 있게 시간을 충분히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너무 이해가 안 될 정도로 급하게 적지 마세요, 여러분들. 자, 뭐냐면 위에다가 도함수를 그릴 거예요, 여러분들. 도함수를. 그럼 도함수가 어떻게 될 수 있냐면 이렇게 이차 함수, 이차 함수죠? 이렇게 그릴 수 있고 접할 수도 있고, 그죠? 접할 수도 있죠. 이렇게. 그 다음 어떻게 했어요? 여기 떠 있을 수도 있죠. 도함수가. 그죠? 이차잖아요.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되냐? 자, 보십니다. 이게 어떻게 된다? 보면 증가, 감소, 증가, y는 에프엑스가 이렇게 삼차 함수가 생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됩니까? 얘는 이렇게 영 되는 거예요. 보면 가다가 영 되고 이렇게 이게 변곡점이 되죠. 자, 그리고 이 기울기가 영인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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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죠. 여기에 이제 변곡점이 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삼차 함수의 변곡점은 이차 함수의 최소가 되는 점에서 무조건 생깁니다. 거기서 무조건 변곡점이 돼요. 자, 극값은 어떻게 됩니까? 극값은 극값은 두 개. 극값은 어떻게 되는 거야? 극값은 극값은 빵개입니다. 여러분들. 쓸 거 많으니까 좀 작게 적으세요, 여러분들. 음. 이렇게 돼요. 그럼 문제가 어떻게 나올까? 아래다 적고 하자, 이거. 최고차항이 음수일 때를. 최고차항이 음수일 때를 적자. 그럼 이제 최고차항이 음수일 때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 에프프라임 엑스를 위에다 그릴 거야, 이걸. 이렇게 위로 볼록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위로 접할 수도 있죠. 접할 수도 있고, 좀 내릴게요. 제가 썼을 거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아래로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최고차항이 음수면 이차함수가. 그럼 어떻게 된다고요? 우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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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다 이게 뭐야? 동그라미 친 게 변곡점이 된다. 동그라미 친 게 변곡점이다. 최고차항이 어떻게 되는 거야? 위에는 최고차가 최고차 양수일 때를 그린 거고, 지금 최고차가 얼마? 최고차가 음수일 때를 그린 거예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삼차 함수 그래프는 세 종류예요. 최고차항 양수일 때 이렇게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다 이렇게 돼 있어. 삼차 함수는. 오케이? 이해되나? 자, 그럼 문제 어떻게 나오냐? 이렇게 나오죠. 삼차 함수가 극값을 갖는다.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f prime x는 영이라는 이 함수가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라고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값을 갖냐 안 갖냐는 얘를 쓰는 게 아니라 이차 함수가 x축과 몇 군데서 만나냐를 쓰는 거야. 동이 무슨 말인지 이해돼? 삼차 함수를 모르는데 실제는 이차 함수를 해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림이 잘 적고 있어?
네.
두 번째, 삼차 함수가 극값 갖지 않는다. 이렇게 되면 이거 f prime x는 영이 되는 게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거. 여기 보시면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았더니 어떻게 돼? 극값을 가져 안 가져? 갖지 않습니다. 네, 같은 말이 있어요. 삼차 함수가 증가 또는 감소만 한다. 또는 일 대일 대응 함수다. 그리고 역함수가 존재한다. 이 말 모두가 뭐다? 바로 삼차 함수가 극값을 갖지 않는다 같은 말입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삼차 함수의 그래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럼 삼차 함수의 그래프에서 특징적인 게 있죠? 뭐냐면 극값이 짝수개입니다. 두 개 아니면 빵개예요. 그렇죠? 두 개 아니면 빵개인데 이 그래프 굉장히 중요한데 여러분들 이 그래프에 대해서 아주 면밀하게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삼차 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들 작게 써야 돼. 알지? 여러분들 크게 쓰면 안 돼. 삼차 함수의 특징은 첫 번째, 종이 필요하면 말해라 얘들아. 그냥 크게 쓰고 병, 종이 필요하면 얘기해. 변곡점이 존재하고 변곡점에서 대칭이다 이거야. 이 변곡점이 있어요. 이 변곡점에서 대칭이야.
그리고 변곡점은 극대극소의 중점이다. 극대극소의 중점이 됩니다. 그러면 변곡점이 딱 있잖아요. 자, 변곡점이 딱 지나는 직선을 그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이게 이 극소와 이 교점 있죠, 이 교점. 이 극소와 교점의 비율이 몇 대 몇이냐면 일 대 루트 삼이다 라고 됩니다. 반대도 마찬가지죠. 극대와 이 비율 사이가 일 대 루트 삼이다 라고 됩니다. 교점까지. 자, 이거 모르면 그냥 씁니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말인지 잘 모를 수 있어요. 이게 나중에 쓰이니까. 네. 자, 그럼 하나 더 그릴 거예요. 자, 자, 그럼 변곡점의 얘들아 위치를 잡는 법이 있는데 뭐냐면 여기를 x는 a, 여기를 x는 b, x는 c 이렇게 그러니까 직선을 그었어. 그었는데 이 x는 b가 이분의 a 플러스 b, 그러니까 만나는 두 개의 중점이 되는 순간 그건 무조건 변곡점이야. 그게 아니면 변곡점 아니에요. 민건아 일어나. 고민건 일어나라. 응. 응. 가, 어, 마플 못해. 응. 틀린 거 고치고 나중에 좀 이따 해줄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두 번째 거는 뭐냐면 극대 극소에서 여러분들 접선을 그려요. 그럼 기울기가 영인 접선이 두 개가 되죠. 그렇죠? 그럼 만나는 점이 몇 개 생깁니까? 이렇게 만나는 점이 네 개가 생겨요. 네 개가 생깁니다. 그러면 자르고 자르고 그 다음에 여기 변곡점 있죠? 변곡점 자르고 그 다음에 자르고 자르고. 이거 어떻게 자른 거냐면 교점, 극점, 변곡점에서 어떻게 보면 X축 수직한 직선을 다 긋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 간격이 전부 다 어떻게 되는 거야? 전부 다 일치합니다. 간격이 전부 다 같아요. 전부 간격이 같습니다. 뭔 말인지 이해 안 돼?
왼쪽에선 일 대 루트 삼 나오는데 어떻게 다 같아요?
자, 이거는 변곡점에서 직선을 그은 거죠. 전혀 위치가 다르죠. 이거 지금 극점에서 그은 거잖아요. 이거 변곡점에서 그은 거죠. 아니, 이거, 이거, 이거 비율과 이거의 비율이 무슨 상관이죠?
아, 아, 네.
아니, 너가 말하는 그거는, 자, 이거는 변곡점을 지났다 그러면, 여기 변곡점은 여기가 일 대 여기가 루트 삼이라는 것이고요.
아.
다르죠? 위치가. 네. 전부 다 같습니다, 이게. 그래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 여러분들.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렇게 삼차 함수가 있으면 여기 딱 긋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극대극소 긋잖아. 이 극대극소와 교점의 비율, 여기가 몇 대면 이 대 일이다라는 비율이 되게 됩니다. 무조건. 왜냐면 다 자르면 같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가면 여기 몇 대면 여기가 이 대 일이라는 비율을 갖게 됩니다. 극대극소의 비율과 이 교점까지의 거리가 이 대 일의 비율을 항상 갖게 돼요.
자, 이해되십니까, 여러분들? 네. 자, 지금 제가 한 건 삼차 함수의 그래프를 한 겁니다. 이제 사차 함수를 해야겠죠, 여러분들? 갑니다. 자, 사차 함수. 종이 부족하면 얘기하세요. 제가 드릴게요. 그럼 도함수는 몇 차야? 삼 차잖아요. 그렇죠. 삼 차죠. 그래가지고 최고차가 양수일 때를 한번 해볼게요. 자, f prime x가 이렇게 생길 수 있죠. 그 다음에 또는 교점이 두 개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접할 수 있죠. 접할 수도 있어요. 또 뭐 접하는 게 꼭 이렇게만 접하는 거 아니죠. 극대에서 접할 수도 있죠. 이렇게. 그죠? 너무, 너무, 너무 멀리 갔다. 더 그려야 되는데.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교점이 한 개일 수 있어요. 이렇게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변곡점. 한 점에서 만나는데 변곡점에서 만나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만나는 경우도 있어요. 되었니? 자, 갑니다. 자, 감소, 증가, 감소, 증가. y는 에프엑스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감소하다가 증가하다가 잠깐 멈췄다가 이렇게 가는 이런 그래프도 있죠. 네.
그 다음에 감소하다가 잠깐 멈췄다가 이렇게 증가하는 이런 그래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기울기 영이죠. 기울기 영. 이런데 기울기 영. 얘는 이제 다른 색으로 이렇게 섞이니까. 자, 감소하다가 그냥 이렇게 기울기 영 없이 이렇게 지나가는 이런 그래프가 있고요. 여기는 완벽히 이차 함수처럼 생긴 녀석이 나옵니다. 좌우대칭, 좌우대칭. 이렇게 네 종류의 그래프가 나와요. 그래서 극값이 어떻게 되는 거야? 세 개고, 극값이 전부 얼마야? 극값이 전부 한 개여서 극값이 어떻게 되는 거야? 홀수개로 나옵니다. 세 개 또는 한 개예요. 무조건.
선생님, 두 번째랑 네 번째랑 같은 그래프예요?
두 번째랑
네 번째, 저 초록 색깔.
얘랑 얘랑
아니요, 그, 네.
얘랑 얘랑 아니요, 다릅니다. 얘는 기울기 영이 없어요. 얘는 내려가다 올라가다 기울기 영이 여기 있죠. 근데 얘는 기울기 영이 없어요. 없는 거예요. 스무스하게 그려집니다. 기울기 영이 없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고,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사차 함수 최고차항이 음수일 때 해볼까요? 최고차가 음수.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극값 몇 개? 세 개짜리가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누가 더 큰지는 도함수에 따라 다릅니다. 여기 누가 올라갈지는 도함수에 따라 다른 거예요. 그 다음에 기울기 영짜리가 이렇게 있을 수 있는 거죠. 어.
근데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완벽히 좌우대칭이 있을 수 있습니다. 좌우대칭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극값이 세 개 아니면 아니면 극값이 한 개라는 거, 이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자, 그런 다음에 자, 이제 마지막이 될 건데, 자, 볼게요. 자, 우리가 사차 함수가 이렇게 되는 녀석이 있어요. 근데 이게 극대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렇게. 첫 번째 언제냐면 b가 이분의 a 플러스 c, 또는 두 번째는 에프에이가 에프씨일 때, 이렇게 됐을 때 이게 극대에서 좌우대칭입니다. 조건이 이래요. 대칭이니까 당연히 이 길이가 같겠죠. 네, 당연히 길이가 같은 겁니다. 자, 그 다음 여기 기울기 영인데 있죠. 여기 지나는 거, 이것도 접선입니다, 여러분들. 접선이에요. 접하면 접선입니다. 기울기 영인 데를 만약에 지나간다, 그럼 무조건 접선이야. 자, 이렇게 됐을 때 극소까지의 비율, 얘와 얘의 비율이 삼 대 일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이렇게 삼차 함수, 사차 함수 다 정리해봤습니다. 그래프를. 여러분들 이 그래프를요, 어, 당연히 여러분들 이게 습득이 아니라 외워야 되는 겁니다. 이거는. 아까 이 그래프 그리는 법은 습득이죠, 여러분들. 습득이 맞고, 여기는 어, 그래프 그리는 걸 아예 그래프를 이 통째로 이 모양들을 외워서, 여러분들 지금 제가 이 다음 시간부터는 쭉쭉 나왔거든요. 그래프를 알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거 손으로 진짜 최소 자기가 한 세네 번 빈 공간에 쓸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됩니다. 저도 그렇게 공부를 했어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야 익숙해진다. 알겠지? 자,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수투 시간에는 여러분들 이거 그래프 그린 거 전부 다 풀어, 풀려 있어야 되고요. 이거 빈 공간에 한번 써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선생님, 저 답지 하나 있어요.
음.